다윗의 입장에서는 뭐냐면요, 이거는 아, 세월이 가면은 잊혀지겠지. 세월이 가면은 이 문제는 다 세월 속에 덮어지겠지. 지금은 여론이 다 그렇게 막 암논을 향해서 나를 위해서 그렇게 다 그렇게 뭐, 어, 어, 드러내놓고 손가락질 못하지만 남들은 구시렁구시렁 하고 있지만, 그러나 세월이 가면은 다 묻혀지겠지. 세월이 다 가면은 다 잊혀지겠지. 세월이 약이랍니다. 당신의 슬픔도 괴롭다 하지 말고 서럽다 울지를 마오. 세월이 흐르면 사랑의 슬픔은 잊어버린다. 이게 다윗의 노래인 겁니다. 이